너희 집에 저승사자가 돌아다니고 있구나.
음,
이러시더라고요. 근데 처음에는 그분도 막 당황해 하시면서 그게 무슨 말씀이시냐 막 이러시는데.
음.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선생님 혹시 손님분들 워낙 많이 보셨으니까 어, 잘 기억을 하기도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<laughs> 지금까지 이 선생님 신령님 모시는 기간 동안 상담을 받으신 분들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손님이 계실까요?
음, 네네. 그렇죠. 네네. 음, 네, 어, 제가 많은 분들을 보긴 봤지만 유독 기억에 남는 한 분이 딱 한 분 계세요.
네. 아, 한 분 계세요?
네, 어, 그분이 이제 방문하시기 전에 제가 꿈을 꿨어요.
어, 네. 네.
꿈에서 그 어떤 누구 집인지는 처음에 몰랐어요. 근데 그 집에 제가 딱 들어서 있는데 어떤 방 문 앞에 저승사자가 서 있더라고요.
네. 저승사자가? 어,
네, 그래서 제가 어 처음엔 뭐지? 어, 누구 집이지? 막 이랬는데 그 내담자분께서 제 신당으로 들어오시자마자 아, 이분 꿈이었구나 이렇게 딱 생각이 들더라고요.
네. 음,
그래서 점사상에 앉자마자 저희 대신 할머니께서 대뜸 너희 집에 저승사자가 돌아다니고 있구나 이러시더라고요.
네. 음,
근데 처음에는 그분도 막 당황해 하시면서 그게 무슨 말씀이시냐 막 이러시는데 점사 보는 내내 제가 이제 그분 집 구조나 상황이나 막 건강까지 다 말씀드리니까 막 놀래시면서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좀 너무 무섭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
음, 음, 음,
근데 또 문제는 그분이 지금 살고 계신 집에 들어가고부터 안 좋은 일들이 막 생기니까 한계까지 버티시다가 찾아오셨더라고요.
네네. 네. 음,
그래서 제가 이제 그랬죠. 터 자체가 너무 안 좋기도 했고 또 그 터에 본인과 너무 안 맞는 터니까 계속 거기서 살면 주초상 날 수 있다.
음, 음, 네.
그런 장면이 보이니까 최대한 빨리 이사가라고 하면서 여러 가지 이제 비방법들을 알려드렸죠.
음,
그래서 이제 그 손님이 결국 이제 이사도 갈 날짜를 잡고 이사 터도 저한테 이제 물어보고 이렇게 막 움직이셨거든요. 근데 추후에 다시 연락이 오셔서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정말 많이 좋아졌다고 상황이.
네. 음,
네, 그동안 이제 힘들었던 게 이제 무색할 만큼 많이 달라졌다고 그런 말씀을 전해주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그 집에 대해서 좀 알아보니까 다른 분들도 오랫동안 살지 못하고 나갔고 또 더 자세히 좀 파보니 유독 그 집에서 돌아가신 분들, 그러니까 자살하신 분들이 좀 많았다고 하시더라고요.
음, 음, 네네.
그래서 제가 그게 또 유독 좀 남아서 혹여라도 어, 저, 제가 이제 소개한 내담자분들과 같은 사례가 있다면 좀 빨리 자기와 맞는 선생님을 찾아서 상담을 받아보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.
음, 네. 음, 어쨌든 이분도 터의 문제가 가장 컸던 거네요.
네, 그렇죠. 터에 부정이 좀 크게 서려 있어서 또 그 방문을 제가 봤을 때 아이 방문이었거든요.
음. 네.
근데 아이가 자는 방에서 유독 그렇게 그 방문 앞에서 서서 기다리고 있듯이 막 그랬으니 또 걱정이 컸었던 것 같아요.
네네. 음, 이분은 원래 건강했던 분이었던 거예요?
네, 엄청 건강했고 아이 또한 사실 아픈 데가 없었는데 이 집에 들어가면서 이제 잔병치레 같은 걸 많이 했대요, 아이도.
오,
그리고 막 사업을 하시는 분이었는데 잘 되던 사업이 갑자기 안 되면서 돈으로 많이 이제 쪼달리셨던 분이기도 해요.
네. 네. 이분은 진짜 아직까지 선생님 찾아오시겠네요.
네, 계속 이제 매년 이제 상담을 받고도 있고 또 가끔 이제 <laughs> 연락을 주세요. 막 이런 일 있었다.
음, 음.
뭐 아니면은 선생님 덕에 뭐 <laughs> 잘 지내고 있다 이런 식으로 연락 주시더라고요.
그 방법이 약간 선생님만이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었던 건가요?
음. 그쵸. 이제 저희가 이제 해줄 수 있는 방법이 근데 사실 많진 않았어요. 왜냐면 돈이 없으셨던 분이기 때문에 저도 이제 제가 알고 있는 방법들, 최선의 방법들을 좀 알려드렸죠.
음,
일단 지금 그 집에서 나가기까지 좀 살긴 살아야 되는 것도 사실이잖아요.
그쵸.
네, 그래서 아주 옛날에 했던 비방법들. 아, 저희 같은 경우는 오곡을 돌려요.
음,
손님 오시기 전에.
네,
그래서 근데 집에서 그걸 돌리긴 힘드니까 소금이라도 좀 태워서 한번 돌리고 또 잠 자는 방을 그 아이가 있는 방에서는 아이가 자지 못하게 해달라 이렇게 말씀도 드리고 또 그 밖에 이제 여러 비방법들을 좀 알려드렸었던 것 같아요.
네, 네. 다사다난한 많은 손님들을 봤겠지만 진짜 이렇게 저승사자까지 선생님께 직위를 받으시고 그 꿈, 어제 꿈에 나온 거잖아요, 선생님께서.
<laughs> 네네. 음. 네, 맞아요. 그리고 또 하나 조금 기억에 남았던 게 그 꿈에서 방 문을 열었었거든요.
네, 네,
그 내담자분이.
네.
근데 그 방 안에 바늘처럼 검은 게 다 꽂혀 있었어요. 그리고 네, 바늘처럼 검은 그런 부정들이라고 저는 생각했거든요.
바늘처럼 검은 거? 오,
근데 그런 바늘 같은 게 방 전체에 막 꽂혀 있었고 또 그런 바늘 같은 거를 아이 몸에 막 꽂고 있었거든요.
네네. 어, 저승사자가 이렇게?
네. 그래서 제가 그걸 너무 놀래서 깼었던 게 기억이 나요.
어, 선생님께서도 그 꿈을 꾸고 일단 이런 상황이 생겼을 때도 놀라셨겠어요.
어, 좀 많이 놀랬죠. 제가, 저는 그래서 처음에는 누구 집인지 모르니까, 어, 이게 누구 꿈이지?
네, 네.
왜 이런 꿈을 꿨지? 막 이런 생각을 하다가 며칠 있다 그분을 보고, 아, 이거 진짜 큰일 났구나, 이분. <laughs> 이렇게 세- 넘겼었던 것 같아요.
근데 아무쪼록 잘 해결됐다고 하니까 정말 다행인 것 같습니다.
음.
약간 이 사례를 들어보니까 선생님께서 좀 기억에 남으실 만하네요.
네, 계속 <laughs> 가끔 생각나요. 그래도 잘 지낸다고 연락을 주시니까 저 또한 다행이다 싶고, 또 그렇게 찾아주시는 거에 감사하죠.
음, 어, 어. 자, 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, 감사합니다.